자, 올해 십일월에 출시되는 지브이팔십에 대한 정보들이 날이 갈수록 더 많이 오픈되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들에서는 제가 지브이팔십의 디자인과 적용되는 기술, 그리고 지브이팔십의 합리적인 가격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지브이팔십에 적용될 신기술인 후륜 조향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런 말이 어디서 나왔나 보니까 네이버 카페에 지브이팔십 클럽에서 최초 공개라고 하면서 이제 지브이팔십의 후륜 조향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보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우선 이천십칠 년 한국자동차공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이제 모비스가 제출한 후륜 조향 시스템 알더블유에스 적용을 통한 차량 조종 안정성 개선이라는 논문에서 후륜 조향 시스템의 필요성과 장점에 대해서 기술해 놓았고, 결정적으로는 이제 모비스 홈페이지에 보시면 후륜 조향 시스템 기술인 알더블유에스가 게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대에서 마음만 먹는다면 충분히 적용 가능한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기술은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이나 페라리와 같은 슈퍼카 브랜드에서 안정성 있는 주행 성능을 위해 적용되는 기술입니다. 자, 이 기술이 제네시스의 첫 에스유브이인 지브이팔십에 적용된다면 향후 출시될 지팔십뿐만 아니라 지브이구십 등의 제네시스 어퍼 클래스 라인업에 적용되거나 아니면 전 라인업에 적용될 가능성이 크죠. 자, 그러면 이 후륜 조향 시스템이 무엇이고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일반적인 차는 앞바퀴로만 조향을 합니다. 하지만 이 후륜 조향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은 뒷바퀴도 움직이면서 차체의 조향을 도와주고 주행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언제 어떻게 작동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 세 가지 상황에서 작동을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제동할 때 뒷바퀴가 안쪽으로 모아지면서 제동 안전성을 높입니다. 자, 여러분 스키 탈 때 속도를 줄일 때 이제 발을 모아서 스키날을 A자로 만들잖아요. 그 원리랑 같습니다. 자, 뒷바퀴를 A자로 모아주면 그만큼 제동력이 커지고 차체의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하죠. 자, 두 번째, 고속으로 각도가 있는 코너를 돌 때 뒷바퀴가 앞바퀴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정렬되면서 코너에서의 안정성을 높입니다. 그 지게차를 보시면 뒷바퀴가 회전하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차체가 조향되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뒷바퀴가 조향되면서 코너를 돌 때 코너 안정성을 더 높여줍니다. 자, 세 번째, 고속주행 시에 차선을 바꿀 때 앞바퀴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뒷바퀴가 정렬되면서 주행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자, 빠른 속도로 주행 시에 이제 차선 변경한다고 갑자기 앞바퀴를 틀어버리면 차체가 흐트러져서 균형을 잃고 사고 날 가능성이 커지죠. 하지만 뒷바퀴도 같은 방향으로 틀어주면 한순간에 차체가 같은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이런 기술이.
근데 현대에서 이 기술을 한 번도 적용한 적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천팔 년에서 이천구 년에 출시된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에 이 후륜 조향 시스템이 에이지씨에스라는 이름으로 적용이 됐고, 그 당시 옵션 가격이 팔십칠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의 반응이 없어서 와이에프 소나타에서는 사라졌죠. 사실 소나타 같은 국민 세단에 이런 고급 기술을 집어넣어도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현재 제네시스 가격에 적용된다고 하면 비록 옵션이고 가격이 백만 원이 넘더라도 어느 정도 선택할 소비자들이 많을 것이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일단 제네시스를 타시는 분들이 가격에 약간 둔감한 소비자층이고, 이제 백만 원 초중반대로 프리미엄 브랜드나 슈퍼카에 들어가는 옵션을 선택할 수 있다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일단 현대가 소비자들을 위해 다양한 선택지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적용될 가능성이 큰 후륜 조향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